안녕하세요. 디딤 히스토리 수업 이야기의 디딤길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세워진 여러 나라의 생활과 풍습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 나라에서는 독특한 혼인 풍습이 있었는데요. 부여와 고구려에는 형이 죽으면 형수를 아내로 삼는 형사취수제라는 풍습이 있었고, 또 고구려에는 남자가 여자의 집에서 일정 기간 동안 머물다 자식이 태어나 장성하면 가족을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는 데릴사위 제도로 서옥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옥저에서는 이와 반대로 어린 여자아이를 남자의 집에서 키우다가 성인이 되면 예물을 주고 아내로 맞이하는 민며느리제가 시행되었는데, 이들 풍습들은 그 당시 사회에서 노동력이 중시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한편 동해에서는 공동체적인 질서를 중시해 같은 동족끼리 혼인하지 않는 족외혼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여러 나라들의 장례 풍습입니다. 부여에서는 장례를 후하게 지냈으며 왕이 죽으면 사람을 죽여서 함께 묻는 순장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고구려에서는 장례 때 금, 은 등의 재물을 사용하였으며 돌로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또 옥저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뼈만 추려 가족 공동 무덤인 나무 덧널에 넣어두고 입구에 쌀을 담은 질그릇을 매달았고, 진안과 변한에서는 영혼이 새처럼 날아오르기를 기원하며 큰 새의 깃털을 사용하여 장례를 치렀습니다. 세 번째, 이들 여러 나라에서는 모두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풍습이 있었는데요. 부여에서는 12월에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고구려와 동예는 10월에 각각 동맹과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를 열었습니다. 벼농사가 발달했던 삼한에서는 농사일을 시작하고 마치는 5월과 10월에 하늘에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때에는 모든 사람이 함께 술과 음식을 먹으면서 노래와 춤을 즐겼다고 합니다. 여러 나라의 제천 행사는 하늘의 풍요를 기원하는 동시에 온 나라의 사람들이 화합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네 번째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법으로, 부여에서는 살인자는 사형에 처하고 그 가족은 노비로 삼았으며 훔친 물건은 12배로 갚도록 하였습니다. 고구려의 형벌은 더욱 엄하였는데 감옥이 따로 없었고 죄가 있으면 재가들이 의논한 후 바로 죽이고 그 가족을 노비로 삼았습니다. 동예에서는 산천을 중요하게 여겨 마을끼리 함부로 침입하지 않았는데 서로 침범하면 노비나 소 말로 배상하게 하는 책화가 있었습니다. 그럼 퀴즈를 풀어볼까요? 1번. 신랑이 신부의 집에서 일정 기간 살았던 고구려의 혼인 풍습은 땡땡땡입니다. 무엇일까요?
네, 서옥제입니다. 2번. 땡땡에서는 공동체적인 질서를 중시해 같은 동족끼리 혼인하지 않는 조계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동예입니다. 3번. 여러 나라에는 모두 제천 행사가 있었는데 부여는 영고, 고구려는 땡땡, 동예는 땡땡으로 각각 불렸습니다. 무엇입니까? 네, 동맹과 무천입니다. 감사합니다.